안녕하세요. Lala land의 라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편의점에서 그토록 유행하던 어렵게 구한 포켓몬빵인데요. 초코빵이 이렇게 맛있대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초코빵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이 초코빵의 어, 가장 핵 중심인 건 이 띠부띠부인가? 그렇잖아요. 띠부띠부실. 이거 한번 까볼게요. 우와! 빵 깠어요. 와, 어, 어, 스티커가 떨어졌는데 한번 이 스티커를 까볼게요. 과연 어떤 스티커일지. 시라소몬! <laughs> 시라소몬입니다. 이게 어떤 다른 스티커 나오면은 닌텐도를 준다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시라소몬이라는 어, 갈색 애가 나왔어요. 어떤 앤지는 제가 포켓몬의 피카츄, 라이츄, 꼬부기 이런 거밖에 잘 몰라가지고 일 세기 애들. 그래서 이런 거 잘 댓글로 설명해주세요. 일단 이 시라소몬이 나왔고요. 여기에 들어있는 초코빵, 이거 빵도 되게 맛있다는데 한번 이 빵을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쁜 그릇에 담아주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초코 맛이래요. 음! 진짜 맛있다. 보세요, 이거. 여기 안에 초코가 들어있고 또 초코빵이고 음, 맛있어요, 되게. 그리고 이 빵은 초코 맛이라 그런지 제가 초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안에 초코랑 또 초코 알맹이 같은 게 있어요. 이게 지금 씹히는데 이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초코 알맹이 같은 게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. 잠깐 터치가 잠깐 이어서 합니다. 제가 잠깐 목 맥혀서 갔다 왔어요. 물 먹으러. 자, 이 초코빵 되게 맛있어요. 진짜 소문대로 피카츄, 아니, <laughs> 포켓몬빵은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음, 포켓몬빵을 사려고 이틀 동안 기다렸거든요. 근데 손님들이 진짜 너무 빨리 사가더라고요. 오늘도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쟁탈전 너무 심했어요. <laughs> 이상으로 초코빵 리뷰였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